또. 안녕하세요, 앙만또입니다. 오늘도 제 급하게 진짜 오늘 당일 급으로 가평에 또 오게 됐어요. 좀 이따 비가 올지 몰라가지고 지붕이 있는 타프가 있는 곳으로 예약을 하게 됐고, 계곡이 있는 캠핑장이라서 물놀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너무 오랜만에 캠핑 와가지고 지금 너무 설레겼어요. <laughs> 사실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계속 오려고 했는데 못 왔어. 날씨도 덥고 하니까 못 나오다가 이제 오랜만에 나오게 됐습니다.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생일이었거든요. 저에게 주는 선물로 요것도 배낭도 <laughs> 오늘 개시했어요. 일단은 텐트를 먼저 빠르게 치고 그다음에 물놀이를 한번 가볼게요. 오늘도 벌써 아니나 다를까 36도거든요. 아, 폭염 왜 이렇게 오래 가는 거야. 그럴 땐 물놀이가 답이다. <laughs> 그래서 물놀이를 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. 여름에 물놀이. 잘못했어. 더워서 플라이는 따로 일단 안 쳐도 될 것 같아. 지금 점점 흐려지고 있는데 일단 너무 더워갖고 땀이 엄청나요. 그래서 일단은 물 한번 들어갔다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이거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다. 환복을 다 했고 이제 물놀이 하러 갑니다. 한번 가볼게요. 땀 엄청. <laughs> 튜브도 빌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비가 오기 전에 얼른 물놀이 한번 해보러 가볼게요. 오, 물 맑다. 물이 엄청 맑고 나 지금 아무도 없어요. 사람 있네. 이쪽에. 저기까지 한번 가볼게요.
근데 지금 좀 시원해가지고 물 온도는 딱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저기가 조금 깊은 데라 못 가겠어. 와, 물고기 장난 아니야. 장난 아니다. 돌이 짱 많고 깊을 때는 뽀로륵이에요. 조심해야 돼. 근데 좀 얕을 때가 많고 그렇게 넓지 않아가지고 그냥 어린아이는 아까 앞쪽에서 놀고 저기 어른들만 여기서 놀면 될 것 같아요. 어린이들은 저 얕은 데서 놀면 될 것 같아요. 갑자기 해가 세져가지고 다시 돌아가 봐야지.
일단 물놀이 하고 왔는데 너무 더워서 일단은 씻지 않고 이 상태로 좀 즐겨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다른 여자 유튜버들 보면은 좀 몸매도 드러내고 이쁜 옷을 입던데 저는 자신이 없기 때문에 <laughs> 인간적이지 않습니까? 이런 게. 귀여워. 뭐 까먹는다. 어머, 어머. 너무 맛있게 먹는데? 지금 시간이 좀 애매해서 일단 한번 씻고 나오도록 할게요. 씻고 나와서 봬요. 뿅! 화장실이랑 샤워. 총 4칸 있고 여기도 샤워실도 같이 있어. 깔끔합니다. 이제 저녁을 한번 먹어볼 준비를 할게요. 씻고 나왔는데도 후덥지근하니까 더워. 무엇을 먹을 거냐면 오늘은 사실 얼마 전에 제 생일이었는데 생일 파티를 못했어요. 유튜브상 매년 챙겼었는데 몸이 안 좋아서 챙기지 못한 관계로 오늘 저의 생일입니다. 그냥 <laughs> 제가 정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소고기에다 뭐냐, 꽃게. 이거는 지금 맛이 먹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저번에 가려고 시켰는데 못 가가지고 아파서 이거는 한번 먹어보고 맛이 괜찮으면 먹고 아니면은 버려야 될 것 같아. 이걸로 샀습니다. 빅스카이. 맨날 다이소 거 가방 들고 다녔었는데 이걸로 보냉백으로 바뀌었어요 이제. 자, 일단 맥주 한 잔 먹고 싶다. 너무 좋습니다. 일단 짠! 와우. 와우. 일단 부채살 그냥 호펜에다가 빠르게 구워볼게. 지금 더워가지고 이게 뭐 더워서 지금 불을 오래 쓰는 게 힘들 것 같아. 빠르게 구워보겠습니다. 으아. 와우. 뭐지? 어이구, 어이구. 다른 거 아무것도 안 챙겼고 이 후추랑 소금 있는 그 고구마 한번 챙겼어.
더우니까 빨리 해야겠어. 너무 더워. 이거 한번 먹어보자. 뭐 상한 것 같진 않아. 근데 요거에다가 이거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. 익은 것 같으니까 한번 먹어봐. 진정한 소고기다. 맛있어. 근데 게장은 밥 없이 먹을 수가 없잖아. 밥을 먹어야 되나? 빠르게 밥을 돌려왔어. 차마 게장에 밥 없이 먹을 수 없기 때문에. 너무 맛있겠는데? 온지 좀 된 거라 생물이라 괜찮을지 모르겠다. 한번 먹어볼게. 배탈 나진 않겠지? 맛있어. 밥에다 하면 밥도 줘.
이렇게 해서 국물 살짝 찍어가지고.
아니, 얼마나 맛있어요? 너무 맛있어. 우리가 여기까지 먹으면 딱 오늘 하루 먹을 것만 한 세네 개 들어있거든요. 적당한 것 같아. 인간적으로 너무 맵다. 여름에는 캠핑하는 거 아니에요. 오늘 비 온다고 해서 혹시나 하고 나왔는데 역시나 비가 안 오는 것 같아. 하늘이 갑자기 엄청 맑아졌어. 갑자기 하늘 뭐? 너무 맑은 거 아니에요? 생일 핑계로 해서 에어컨 있는 데로 갈까 이 생각도 했는데, 저에게 그런 건 사치예요. 그럴 바에 진짜 집에 있는 게 낫지. 그래도 행복 별거 없다. 그 소고기에다가 양념게장 먹으면서 물을 한 판 땡기고 맥주 한 잔 마시면서 짠!
오랜만에 나와서 그런가 별거 안 했는데 행복감이 금방 밀려오는데? 밖에서 먹어야지 맛있어. 그런 게 있어. 그런 마법이. 혈당 스파이크 쫙 올라가. 졸려. <laughs> 작년에도 여기서 와서 물놀이 했거든요. 얼마 전에도 왔었고. 가평 설악에 있는 소풍 캠핑장이에요. 아까 보시면 계곡이 바로 앞이라 가지고 가서 딱 놀기 좋아. 오늘 평일에 왔더니 사람도 없어가지고 전세 내고 놀았어요. 아시겠지만 너무 더워가지고 요새 폭염이 제일 지금 긴 상태라고 하잖아요. 그 다음에 너무 장기간 싸움이야. 제가 캠핑 땡볕에서 하기도 힘들고 결국 답은 계곡이나 바다인데 이번엔 제대로 못 찍은 것 같아가지고 좀 아쉬워요. 또 이제 여름이 간다고 하니까 뒤늦게 아쉬워. 근데 추워지면은 이날이 그리울 것 같아요. 게장 ASMR. 오, 이빨 나가겠어. 게장의 장점, 먹기 힘들다. 아니, 단점. 장점 맛있다. 복분자이다. 사이다. 복사. 복사 각입니다, 오늘. 복사를 먹어볼 테야. 그래서 몸이 안 좋기 때문에 요거 복분자로 택했고, 여러분 이거 술 아니에요. 약이에요, 약. 약을 타줘, 먼저. 음료수를 타줘. 심지어 제로야. 살도 안 쪄. 5도인데. 짠! 아우. 너 무슨 일이야? 이거 봐봐. <laughs> 다 묻었어. <laughs> 외모 체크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다 묻히고 먹었다고? <laughs> 말씀 좀 해주시죠. <laughs> 또 이건 술 아니죠? 복분자, 복분자, 복분자 한 사발이 하겠습니다. 참고로 이거 425칼로리야.
375g, 425칼로리. 하지만 맛있으면 끝이죠. 해가 이쪽으로 딱 해가지고 떠서 질 것 같아. 근데 약간 지금 좀 저 각도에서 좀 좋은 것 같은데 약간. 개미 두 마리에 아니 그래가지고 집에서 나올 때는 풀메를 하고 나왔는데 지금 말이야 바로 물놀이를 해버려가지고 근사치 생활, 근사치 생활. 금세 어두워지고 이제 좀 쉬다 왔더니 괜찮아. 근데 아직 위회복은 못해가지고 새우깡을 사왔어요. 약 한 잔 먹겠습니다. 아유, 새우깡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어. 근본이야, 근본. 제가 아무튼 어쩌다 보니까 캠핑을 2, 3주 쉬게 돼가지고 너무 나오고 싶었다. 근데 또 나오니까 그 폭염에 너무 집 가고 싶었다. <laughs> 밤 되니까 또 고독하구만. 센치해집니다. 솔캠이 진짜 좋은 게 이런 고요나 정적도 다 느낄 수 있어요. 단점은 조금 외로워. <laughs> 아까 물놀이 하는데 혼자 즐거워. 이 물놀이 진짜 같이 해야지 재밌는 것 같아. 다음번에 한번 또 남은 여름 동안에 한번 더 도전해보는 걸로. 바다나 계곡이나. 낮에 너무 더웠어가지고 더위 먹은 것 같아. <laughs> 자꾸 멍하게 돼. 아, 여름에 진짜 캠핑은 피하는 걸로. 요 막잔만 하고 들어가 더 자보려고 합니다. 한여름밤의 꿈이다. 저녁 되니까 그래도 그나마 여기가 산 주변이라 선선해지긴 했다. 조금. 아주 조금. 일단 텐트 안에 들어왔고요. 오늘 또 새로운 그게 있어서 여름에 너무 더운데 침낭 갖고 다니기는 좀 모호하고 이거 시트처럼 이거 라이너를 샀거든요. 요거 하나만 그냥 갖고 자려고. 뭔가 이거 하나만으로 아늑한 느낌이 들 것 같은 그런 느낌. 오늘도 재밌게 캠핑을 하였고 이제 여기까지 하고 저는 자보도록 할게요. 내일 아침에 무사히 뵐게요. 내일 아침에 봐요. 잘 자요. 안녕.
아침에 잘 일어났어요. 근데 지금 밤새 비가 좀 내렸고, 또 다른 이슈는 지금 태풍이 지나가는 시기인가 봐요. 그래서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. 바람이 없는 비 오는 거면은 좀 운치 있으니까 좀 머물다 가겠는데, 바람이 분다니까 좀 겁이 나가지고. 그래도 배고픔을 참을 순 없어. 아침을 먹고 갈까 합니다. 아침은 오랜만에 카레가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푸팟퐁 커리 사왔어요. 이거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. 그래도 다행히 지붕이 있어가지고 비가 온 보람이 있네. <laughs> 맞다. 이걸 놓고 해야 되지. 커리랑. 그래도 이거 빼고 이거 일체형이라서 금방 물이 끓어오르네. 최대치로 해놓으니까. 오, 차가운 물이었는데 금방 끓는 모습. 아니 그리고 우중 캠핑을 원하긴 했는데 태풍 캠핑은 아니어가지고 <laughs> 지금 한 7시 정도 됐는데 빠르게 먹고 세수를 해보려고 합니다. 또 어찌됐든 지붕이 있지만 재난 캠핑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. 까마귀가 왜 이렇게 울어? <laughs> 아, 조금 안타깝게도 김치를 안 가져왔네. 커리 소스를 2% 부족한 카레 완성. 김치랑 뭐 계란이나 뭐 소세지 이런 게 더 있었으면 비주얼도 살고 괜찮았을 텐데, 원래 베이직한 게 제일 맞다요. 한번 먹어볼게. 미쳤다, 미쳤다. 카레 진짜 오랜만에 먹거든요. 카레 웬만하면은 캠핑 나와서 아침에 먹는 거 빼고는 잘 안 먹게 되는 것 같아요. 평소에 그렇게 카레를 찾지 않는데 빗줄기가 좀 강해지는데? 바람도 많이 부는데? 순식간에 계곡이 엄청 끌 거예요. 그래서 계곡 근처에선 진짜 조심해야 돼. 너무 맛있어. 와, 비까지 내립니다. 비까지 내리면 우중 캠핑까지 완벽해. 오.
와, 이거 좀 재난 상태인데? 바람 엄청 불어. 아, 여름엔 진짜 폭염 아니면 장마구나. <laughs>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<laughs> 빠르게 다 먹었어. 마지막. Good. 다 먹었고 빗줄기가 점점 굵어지네요. 빨리 철수를 해보도록 할게요. 결국 어제는 우중캠핑 못했지만 오늘 하게 되네요. 비가 대차게 쏟아지네. <laughs> 그래도 알차게 어제 물놀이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오늘 우중캠핑까지 하게 돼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. 오랜만에 나와서. 네, 그래도 지붕이 있어서 철수를 비 맞지 않고 무사하게 했고, 비가 이제 많이 오는데 조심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정리는 다 마쳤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!